안녕하세요. 루안TV 쇼호스트 구재입니다.
안녕하세요. 유지연입니다.
오늘은요, 루안의 내추럴 프로젝트의 일환으로 오늘 소개해드릴 정말 핫한 이너 뷰티 상품이 있습니다.
네.
그 상품이 뭐냐면요, 헐리우드에서 예쁜 여배우분들이 몰래 숨겨놓고 먹는다는 그런 식품인데요.
네.
지연 씨는 뭔지 알고 계세요?
네, 비밀이지만 저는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바로 동안의 상징, 마돈나도 먹는다는 고지베리 아닌가요?
네, 맞습니다. 해외에서는요, 일명 마시는 화장품이라고 불릴 정도로 이 고지베리에 대한 관심이 정말 높아지고 있는데요.
네.
세계 8대 슈퍼푸드 중에 하나인 고지베리로 만들어진 저희 고지베리 3001을 오늘 소개하겠습니다.
네, 고지베리라고 하면 조금은 생소하실 수 있는데요. 일명 구기자라고 불리는 식품입니다. 아마 피부 미용에 관심이 많으신 우리 여성분들은요, 구기자의 효능 효과에 대해서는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거예요.
다들 잘 알고 계실 테지만 그래도 효능 효과 좀 알려주세요.
네. 네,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 고지베리는 비타민 C가 오렌지의 500배가 들어가 있고요. 칼슘 철분 성분이 시금치의 15배, 항산화 작용을 도와주는 베타카로틴이 다량 함유가 되어 있어서요. 꾸준하게 복용하시게 되면은 노화 예방뿐만 아니라 항암 효과까지도 보실 수 있는 게 바로 고지베리입니다.
그래서 그런지요, 옛날 고전에도 참 고지베리에 대한 이야기가 많이 나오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진시황의 불로초에 거론될 만큼 장수식품으로 알려져 있고요. 동의보감에서도 이 구기자를 오랫동안 복용하게 되면 추위와 더위를 이기는 장수식품으로 거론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요, 저희 어머니도 매년 겨울만 되면 구기자를 우려서 꿀에다 항상 섞어서 저한테 주셨거든요.
네, 맞아요.
근데 그 마실 때 그 맛 아시죠?
<laughs> 네.
마시지 않아도 미간이 이렇게 찡그러지는 그 시큼한 맛. 저는 그것 때문에 참 먹기가 힘들더라고요.
저도요. 피부에 좋다고 해서 좀 먹어보려고 했는데 그 시큼한 맛은 정말 힘들더라고요.
하지만 저희 고지베리 3001은 다릅니다.
네.
정말 달고 맛있거든요. 이게 말로 해서 소용이 없으니까 제가 직접 마셔볼게요. 색깔을 보면요, 정말 진한 색깔로 정말 맛있겠죠?
네, 굉장히 진하네요.
향기만 맡아도요, 입안에 침이 세르르 도는 그런 맛이거든요.
<laughs> 네.
마셔볼게요.
정말 맛있게 드시네요, 제이 씨. <laughs>
그 입안에 짝짝 달라붙는 그 달콤한 맛.
네.
와, 너무 맛있는데요?
저도 한 잔 먹어볼까요?
어서 드셔보세요. 자, 지연 씨 맛있게 드시는 동안 제가 소개 좀 드려볼게요.
네.
저희 고지베리 3001은요, 99.9%의 원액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합성 보존료 당연히 안 들어가 있고요.
네.
당연히 향신료도 설탕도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그런데 정말 마시면요, 정말 달콤하거든요. <laughs> 지연 씨 드셔보시니까 어때요? 맛있죠?
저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제가 알던 구기자 맛이 아니고요. 와, 정말 달콤하고 맛있어요. 역시 루안의 고지베리 3001이라 다른 것 같은데요. 제이 씨, 왜 고지베리 3001인지 알고 계신가요?
당연히 알고 있죠. 고지베리 3001이 3001인 이유 알려드릴게요.
네.
바로 평균 해발고도 3000m 이상에서 자란 제1품종이란 뜻으로 3001입니다.
아, 그렇군요.
자, 그런데 이 고지베리가요, 중국에서는 참 오랫동안 큰 사랑을 받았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맞습니다. 이 중국 링샤 지방에서는요, 600년 이상 고지베리를 생산을 해왔기 때문에 매월 8월에서 9월이 되면요, 고지베리 장수 축제가 열릴 만큼 정말 중국인들에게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제가 여러분들께 이 닝샤 지방에 대해서 조금 소개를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닝샤 지방은요, 이 중국의 바로 이 내륙 지방에 위치하고 있거든요. 이 닝샤 지방은 참 재밌는 특징이 있습니다.
네.
낮에는요, 무려 온도가 40도까지 올라가고요.
네.
밤에는 영하까지 내려가는 기온차를 가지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어머. 네.
그래서 그런지 더욱더 달콤하고 맛있는 고지베리가 생산된다고 합니다. 왜 그렇잖아요.
그렇군요. 네.
과일도 어디서 자랐냐에 따라서, 어느 땅에서 자랐냐에 따라서 맛이 다르잖아요.
맞습니다.
이 고지베리가요, 이 달콤함을 측정하는 브릭으로 따져보니까 16브릭이 평균 나온다고 하던데, 지현 씨, 16브릭이면 어느 정도예요?
네. 네, 우리가 흔히 마시는 콜라가 10브릭스 정도고요. 아주 달콤한 사과가 14브릭스 정도라고 비교를 해보시면 어느 정도인지 알고 계시겠죠?
자, 그렇게 달콤한 콜라보다 달다니, 여러분들 어느 정도 달콤한지 갑자기 이해가 싹 되지 않으세요?
네.
자, 그런데 한 가지가 더 눈에 띄더라고요. 이 고지베리는요, 오락지수라는 게 눈에 띄던데 그건 어떤 건가요?
네, 오락지수는 여기 보시는 것처럼 항산화 지수를 나타내는 건데요. 우리가 흔히 먹는 과일로 조금 비교를 해드리면 오렌지가 750, 딸기가 1200, 그리고 고지베리가 25,000의 오락지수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만큼 큰 항산화 효과를 갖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25,000의 오락지수, 정말 큰 숫자네요.
네.
자, 그래서 그런지 많은 분들이 이 고지베리에 집중해주고 계시는 것 같은데요. 고지베리 3001 지금부터 제가 정리해드릴게요. 고지베리 3001은요, 항산화 효과가 굉장히 높습니다.
네.
바로 베타카로틴이 많이 들어있어서 그렇고요. 또 오렌지에 무려 500배에 달하는 비타민C가 들어있어서 여성분들의 피부 미용에도 참 좋다고 합니다.
네.
세 번째는요, 바로 스트레스 해소에도 큰 도움을 드린다고 해요.
네.
항산화 효과도 높고 비타민도 많이 들어있고 다양한 영양분이 들어있다 보니까 우리 현대인들의 스트레스도 해결해주는 아주 좋은 제품이라고 합니다.
네. 맞습니다. 이렇게 좋은 고지베리가요, 사실은 해외에서 먼저 알려졌어요. 그래서 아시는 분들은 해외 직구를 통해서 좀 번거롭게 구매를 하셨는데요. 이제는 루안의 고지베리 3001로 편하게 만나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루안 고지베리 3001을 마셔보니 맛까지 정말 좋아요. 저한테 딱 맞는 건강 음료를 찾은 것 같아요.
루안 고지베리 3001에 항산화 성분과 비타민C 함유량이 높다고 해서 저부터 먹어보았어요. 이제는 온 가족이 함께 먹어요.
목리스로 우리 여러분들의 피부 건강을 챙기셨다면 고지베리 3001로 속부터 아름다워지는 이너 뷰티를 실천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저는 지금까지 루안의 쇼호스트 구제이.
유지연이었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